삼성 냉장고 구매 예정이신가요? 삼성 냉장고는 종류가 너무 다양해서 구매하시는 분들은 어려움이 있는데요. 삼성 냉장고의 자세한 구매 가이드와 제품명 설명, 제품 추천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는 선호도에 따라 다르지만 4도어 냉장고를 많이 선호하며 구매가 많습니다. 상칸에는 냉장, 하칸에는 냉동칸이 마련되어 있어 쉽게 보관이 용이하기 때문입니다. 제품 추천에 앞서 먼저 삼성 냉장고의 제품 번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RF85B91만 1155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RF는 제품 타입으로 4도어 비스포크, 3도어 2도어, 양문형 2도어 등을 나뉩니다. 요즘 나오는 비스포크가 대부분 RF 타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85는 용량으로 850리터 이상, 84는 820리터, 80는 800리터 이상을 용량을 표시합니다. 4인 가구 기준으로 평균적으로 85 용량을 많이 구매하며 875리터 기준, 냉장 상 500리터대, 냉동 하 350리터대입니다. 프리스탠딩 라인은 800대이며 키친핏 라인은 600대입니다. 세 번째 B는 출시 연도입니다. B이기 때문에 2022년형 출시입니다. 네 번째는 프리스탠딩 키친핏 시리즈입니다. 프리스탠딩과 키친핏이 있습니다. 프리스탠딩은 일반 냉장고와 같이 앞으로 조금 나와있는 사이즈이며 키친핏의 경우 빌트인과 동일하게 딱 맞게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다섯 번째 1은 도어 성능입니다. 1은 일반형이고 숫자가 높아질수록 고성능 기능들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푸드 쇼케이스는 자주 먹는 음료와 양념을 넣을 수 있게 in case에 넣어 넓게 냉장고를 쓸 수 있으며 패밀리 허브 시리즈의 경우 화면을 통해서 스마트한 kitchen life를 즐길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세부 기능들을 제공합니다. 모두 정온 냉장, 정온 냉동, 7단계 맞춤 보관실 기능은 들어가 있습니다. 7단계 맞춤 보관실 기능은 화이트와인, 맥주, 냉장, 김치, 강냉, 표준, 양냉, 살얼음, 냉동에 맞춰 변경 사용 가능합니다. 여기에 청정 탈취 5, UV 청정 탈취 5, 이온 살균 청정 탈취를 고르셔야 하고요. 청정 탈취는 제균 기능을 더해 탈취와 제균이 모두 가능합니다. UV 청정 탈취기는 자외선과 세라믹 광촉매 기술로 냄새 물질을 분해하여 탈취하고 제균해줍니다. 이온 살균 청정 탈취는 플라즈마 이온을 발생시켜 냉장고에 붙어있는 세균을 99% 살균 가능하게 해줍니다. 아이스메이커에서 트위스트 아이스메이커 5 슬림 아이스메이커 5 오토 아이스메이커 중에 고르셔야 합니다. 트위스트 아이스메이커는 얼음을 그릇에 바로 옮길 수 있으며 슬림 아이스메이커는 분리가 가능하고 적은 공간에 더 많은 얼음을 저장 가능하며 오토 아이스메이커는 대용량 얼음을 정수된 물로 자동 생산 가능합니다. 그 다음은 에너지 등급입니다. 당연히 1등급이 에너지 효율이 좋겠죠? 마지막은 색상을 말합니다. 55이기 때문에 화이트 핑크이며 다양한 조합을 할 수 있습니다. 색상 전에 AP가 포함되어 있는 것은 냉장고 문컬러를 소비자가 고를 수 있는 타입입니다. 이제 삼성 냉장고 제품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너무 많은 기능들이 있는 제품을 제외하고 가성비 라인으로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제품명은 RF85B91만 1135이며 와우 회원일 때 가격은 156만원입니다. 4도어 비스포크 875L 22년식 프리스탠딩이며 기능은 11이기 때문에 도어 일반형, 청정 탈취 슬림 아이스 메이커입니다. 그리고 색상은 글램 화이트이며 사이트에 접속하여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색상에 따라 가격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잘 확인하셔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삼성전자 비스포크 프리스탠딩 냉장고이며 가격은 431만원입니다. 모델명은 RF85오98T135이며 4도어 비스포크 830L 오토 아이스메이커, 듀얼 푸드 쇼케이스, 이온 살균 청정기, 오토필 정수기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삼성전자 양문형 냉장고 가격은 90만원입니다. 비스포크가 아닌 가성비 라인으로 815L 양문형 이지온바 아이스메이커 등이 있습니다. 네 번째도 삼성전자 양문형 냉장고 가격은 110만원입니다. 세 번째와 비슷한 라인이지만 비스포크가 아니며 푸드쇼케이스 냉장 맞춤 수납 메탈쿨링, 아이스메이커 와인랙 솔라파워 탈취기 등 다양한 기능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삼성 냉장고 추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